안녕하십니까, 길동이네 티비 길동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산삼 산삼을 가지고 이 병 두 군데, 두 개에다가 담금주를 한번 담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산삼은 지난번에 이렇게 모셔온 삼입니다. 입장이, 아, 이거를 빨리 생으로 누가 드시면 좋은데 이게 이제 조금 더 지나면은 입장이 시들기 때문에 어, 몇 뿌리만 담금하겠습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골라서 제가 몇 뿌리만 담금을 해 가지고 그 담금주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좀 뿌리 부분을 흙을 좀 털어서 담금하겠습니다.
요 보존수 가지고 요 뿌리 부분, 물단 부분을 한번 헹궈 주겠습니다. 다시 한번. 아, 자태 이쁩니다. 깨끗하게. 요거는 이제 긴 병에 담가주면 좋은데 제가 지금 병이 없어서 이렇게 이제 원형 병에다가 한번 처음으로 한번 모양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서 한번 담가 보기로 했습니다. 다 같이 한번 보시죠. 이 처음에 모양이 좀 어느 정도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 이제 자, 그러면 보존수를 투하겠습니다. 보통 담금주를 좀 많이 독한 술로 담궈야 되는 줄 알고 계시는데 너무 독하면은 나중에 드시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냥 적당하게, 저는 보통 과실주 외에 약초주나 이런 산삼주 같은 경우는 이십오 도 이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. 이십오 도 이하.
이십오 도가 넘어가면은 뭐 드시는 분도 힘들고, 이게 약은 되겠지만 좀 뭐 일단은 드시기가 좀 편해야 약이 되는 거지, 처음부터 부담감이 느껴지면은 술이 너무 아, 거부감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십오 도 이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. 요즘은 담금주 용기들이 워낙 좋아가지고 이 예전처럼 뭐 비닐을 감싼다든지 그런 거 없이 밀폐가 아주 잘 됩니다. 어, 이쁘네요. 어, 이쁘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담가 놓으니까 생각보다 이쁘네요. 어, 이거는 보통 이제 작은 병인데 백십일 호 병이라고 작은 병인데 여기에 담가 놓으면, 여기에 두 뿌리를 담가 놓으면은 아주 이게 숙성이 되면은 상당히 이 향과 맛이 진하다고 보시면 돼요. 아, 근데 저는 이거 처음에, 처음으로 이 작은 둥근 병에다가 원형 병에다가 담가 봤는데, 어, 이거 나름 매력 있는데요. <laughs> 어, 괜찮은데요. 어, 야, 괜찮네요. 잘 안 보이시니까 이렇게. 어, 어, 괜찮네요, 이거. 허허. 산삼주를 이렇게 원형병에다가 담궈 볼 생각은 안 해봤는데 병이 있어가지고 담궈봤는데, 어, 괜찮네요. 허허. 이쁩니다. 야, 자, 이렇게 오늘 산삼 담금주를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이게 잘 숙성돼서 좋은 분들과 기쁜 자리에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